밑면의 가로의 길이가 10m고 세로의 길이가 10m인 직육면체 모양의 수족관이 있다. 뭐 수족관이니까 그림을 좀 그려줄까? 수족관. 뭐 이런 직사각형 정도를 그려야 되는데 가로 세로, 야, 이게 똑같네. 이 정도로 좀 비슷하게 그려보자. 그래서 얘는 가로 세로가 똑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수족관이 있대요. 자, 그래서 얘가 10m, 10m야. 엄청 크네요. 그래서 10일마다 수족관의 물을 교체하는 작업을 하는데 수족관의 물을 5% 방출하고 50제곱 세제곱센티미터의 깨끗한 물을 수족관에 넣는다. 그러면 얘는 원래 높이를 모르잖아. 그치? 원래 얼만큼 있었는지 모르네. 그러면 처음에 H를 뭔지 모르니까 H라고 하고 10 곱하기 10 곱하기 H가 원래 처음에 있었던 물의 양이죠. 이게 처음에 있는 처음의 물의 양이다. 그죠? 그러면 이것의 5%니까 여기서 5%를 방출하는 건 어떻게 해요? 방출할 때는 5%를 빼는 거잖아. 5%는 0.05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곱하기 0.95를 하면 되겠어요. 이런 거 아시죠? 네. 그래서 0.95를 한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하니? 더하기 50m의 세제곱을 하는데 사실 얘 곱해서 단위가 미터의 세제곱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걸 굳이 쓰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단위가 지금 어차피 같으니까. 근데 이거는 조심하셔야 되긴 해요. 그죠? 그랬을 때 현재 수족관에는 400이 들어있고, 10일 후부터 이와 같은 과정을 한없이 반복할 때 10일 후부터 한다고? 10일 후부터? 아, 10일 후부터. 그러니까 10일마다 바꾸는 거잖아. 그지? 오늘은 냅두고 10일 후부터 하는 거네. 10일 후에 1회가 되는 거네. 그러면 처음에 얘는 4겠네요. 높이가 4, 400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400 있고, 10일 후, 10일 후에 한 번 하는 거네요. 그래서 400 곱하기 0.95 플러스 50 이렇게 된다. 그지? 그 다음에 20일 후, 20일 후면 여기다가 곱하기 0.95 플러스 50을 하는 거죠. 또 30일 후, 30일 후는 여기다가 또 0.95를 곱하고 더하기 50을 하는 거지. 응? 이렇게 대충이라도 식을 세워야 돼. 그러면 계산을 간략하게 해보자. 그럼 0.95 곱해지니까 400 곱하기 0.95에 여기까지만 하는 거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플러스 50 곱하기 0.95의 1승 더하기 50 그죠? 요 두 개 풀었어요. 그럼 30일 후, 그러니까 세 번째 했을 때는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0.95의 3승, 얘는 제곱, 얘는 곱하기 0.95 플러스 50 이런 식으로 변하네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쭉 보니까 식이 좀 뭔가 좀 달라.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번만? 그럼 40일 후 여기다 0.95를 곱하는 거잖아. 그럼 0.9의 4승이 되고 3승이 되고 2승이 되고 곱하기 0.95가 되고 플러스 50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요 식을 쭉 보면 여기서 이렇게 딱 끊어서 여기까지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이 등비수열. 등비수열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뭐라 등비수열의 일반항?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일반항. 그럼 얘는 10일 후, 그러니까 10일 후, 20일 후, 30일 후니까 뭐 n회 곱하기 10일 후에는 이렇게 바뀌는 거네요. 이쪽은. 그리고 또 얘는 지금 40일 후에 3이니까 얘는 공비가 뭐야? 0.95가 공비고 n-1하고 첫 항이 50이잖아요. 50 한 것의 시그마 이렇게 되겠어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것과 얘는 뭐 그냥 n회 하시면 되니까 400 곱하기 0.95의 n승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식을 완벽하게 쓰겠어요. 그러면 얘는 50 시그마 0.95의 n-1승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N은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겠지? 넘치지 않는 것까지 해야 하니까 뭐 사실 뭐 n이라고 해야겠다. N. 그러면 넘치지 않으려면 넘치지 않도록 하는 수족관? 아, 수족관의 높이를 구하는 거구나. 그럼 수족관의 최소 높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의 극한값을 구하시오라는 말과 똑같네요. 그래서 얘는 그냥 무한대로 가시면 되겠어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계산해보자. 종이가 모자라네. 종이가 모자란다. 계산할 때는 좀 다른 종이에다 하겠어요. 자, 우리가 지금 물의 양을 구했어요. 물의 양은 400 플러스, 아니 400 곱하기 0.95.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살짝 돌려서 보세요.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선생님 차근차근 넣은 것 같은데. 시그마. 이거를 A를 안에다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는 거죠. 사실은 0.95에 n-1. 그래서 n은 1에서부터 사실 뭐 k는 n까지인데 이거 무한대로 해도 상관없다. 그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식으로 쓰면 1-0.95 분의 첫 항은 1이고 1-0.95의 n승 이렇게 하시면 되고 곱하기 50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리고 400에서 0.95의 n승이니까 400 더하기 아니 곱하기 0.95의 아니 이렇게 칸이 좁아. 지우개. 아니 선생님들 이게 필기를 선생님이 아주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지우개 어디갔니? 그래서 여기 뭐라고 쓰니? 400 곱하기 0.95의 n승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다. 근데 잘 보시면 n이 지금 어떻게 가요? N이 무한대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얘는 뭘로 가겠어요? 0.9가 1보다 작잖아. 근데 1보다 작아서 무한대로 가면 얘는 빵으로 가요. 빵. 허무하게. 처음에 있던 양, 있던 물은 다 빠져나간다 이거죠. 무한히 계속 0.9, 0.9 이렇게 퍼 나가다 보면. 그럼 문제는 요 뒤에 있는 건데 여기서는 0.9 n만 0으로 가고 나머지는 수가 살아남죠. 숫자가. 그러니까 얘는 0.05분의 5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다. 0.05는 100분의 5니까요. 100분의 5니까 50 하면 이거 여러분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좀 느려졌어. 그래서 얘는 5분의 5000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결국 1000이라는 물의 양이 남네요. 그러니까 이 물을 계속 이런 방식으로 하면 max가 1000이란 소리야. Max. 극한 최대치가 1000이야. 그럼 지금 밑면 10, 10이니까 높이가 몇이면 되겠어요? 10이면 되겠죠? 최대 높이 10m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물이 넘치지 않으니까 그래서 40번에는 4번 10m로 하면 찰랑찰랑 무한히 차겠어요. 자, 여기서는 뭘 하시면 될까요? 지금 이 문제는 이런 문장식 문제, 지금 문장식 문제는요, 그 문장을 차근차근 식으로 표현한다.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얘는 11, 21, 32 이렇게 정확한 단위를 써놓고 그때 계산되는 이런 것들을 다 가로를 쳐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응? 이런 식으로. 그래서 표시를 차근차근 식으로 먼저 표현을 해놓고 거기서 규칙성을 찾는 노력을 해야 돼. 물론 처음에 이미 좀 잘하시는 친구들은 한눈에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실수할 수 있어. 왜냐하면 이 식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 있는 원래 있던 물은 없어지고 중간에 계속 부어 들어가는 것들이 남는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문장식으로 꼭 표현해서 해야 어떤 지금 두 개의 수열이 합쳐진 거기 때문에 어떤 것이 사라지고 어떤 것이 남는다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다. 그죠? 네.